우유나 유제품으로 만들어질 올해, 올해 원윳값을 놓고 벌어진 낙농가와 유업계 간 협상이 결렬됐습니다. 인상폭과 적용 시점에서 의견차를 좁히지 못한 탓인데요. 이달 말 재협상이 있을 예정인데 그 다음엔 유제품 가격 인상이 예고돼 있습니다. 한지이 기자입니다.
젖소가 생산한 정제하지 않은 우유인 원유를 용도별로 나눠 생산량과 가격을 다르게 책정하는 용도별 차등가격제 도입에 지난달 전격 합의한 낙농가와 유업체. 통상 유월부터 원유값 협상을 시작해 팔월부터 새 가격을 적용하는 게 관례지만 차등가격제 도입을 둘러싼 대치로 지난달에야 가격 협상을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제도가 내년 일월 일일부터 차질 없이 도입되고 본격 시행될 수 있도록 세부 내용을 준비해야 할 시점입니다. 원유 가격 조정을 위한 협상도 진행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인상폭과 인상 적용 시점을 두고 양측이 또 팽팽하게 맞서면서 타협 시한은 다시 이달 말로 미뤄졌습니다. 현재 원유 기본 가격은 일 리터당 구백사십칠 원. 수요가 줄어 이 가격으로는 물량이 남아도 이를 고려하지 않고 생산 단가 위주로 결정됩니다. 그간의 단가 동향을 고려하면 일 리터당 오십 원 안팎이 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대해 낙농가들은 값은 더 올리고 올린 가격도 팔월 공급분까지 소급 적용하라고 요구합니다. 하지만 유업계는 수요가 줄어든 만큼 인상폭은 줄이고 소급 적용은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문제는 정작 낙농가와 유업체의 생존을 결정하는 소비자의 입장은 반영이 안 된다는 점입니다. 먹거리값 고공행진의 고통이 이미 큰 상황에서 이달 말 새 원유 가격이 확정되면 흰 우유부터 각종 유제품까지 가격은 줄줄이 올라 소비자들은 더 큰 부담을 지게 됩니다. Yonhap뉴스TV 한지희입니다.